안녕하세요. 관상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복많은 관상의 홍선생입니다. 오늘은 신체의 기륭을 판단하는 관상의 세 번째로 행운, 빈천을 잘 판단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손발이 거칠면서 윤기가 없고, 이렇게 윤기가 없고 거칠면서 건조한 사람은 일생이 막힘이 많다고 합니다. 또 골격이 꽉 마르고 가늘며 손가락이 거칠게 뻗어 있는 사람은 아주 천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손이 거칠고 발이 큰 여자는 무당이 아니면 중매쟁이라는 말이 옛말에 있습니다. 또 다리가 가늘고 길면서 정강이에 살이 너무 없고 마르면 일생이 분주하게 살아간다고 합니다. 몸에 비해서 손발이 크면 빈천하다고 합니다. 손발에 살이 없고 거칠면 부귀를 얻기가 아주 힘들다고 합니다. 대통부라는 그래서 말하기를 발은 중요한 부분이므로 다리에 살이 너무 없어서 깡마르면 고독하고 가난하여 풍상을 많이 겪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몸을 흔들거리면서 걷는 모습은 뱀의 걸음이라고 해서 이런 사람은 행동이 경솔하고 심성이 악독하여 장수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얼굴과 팔다리에 푸른 실핏줄, 이렇게 실핏줄이 팔다리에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지렁이같이 꿈틀거리는 듯이 드러나 있는 사람은 일생이 편안할 날이 없고 재물로 인한 애군이 아주 많이 따른다고 합니다. 남자의 손이 매우 부드러우면서 자연이 이렇게 부드러우면 자연이 부유해진다고 합니다. 또 여자의 살결은 부드럽고 섬세해야 복이 많고 손가락은 아주 통통하고 도실도실 살이 찌고 힘줄이 많이 보이지 않아야 가정을 잘 이룬다고 봅니다. 손이 매우 부드러우면은 부자가 되고 손바닥이 매우 붉은 여자들이 있어요. 손바닥이 이렇게 빨간 사람들 있잖아요. 붉으면은 관록을 누리게 된다고 합니다. 또 상대의 희노애락과 괴로움을 딱 이렇게 판단해서 보려면 그 사람의 손발을 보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손발이 거칠면서 윤기가 없고 건조하면 그 사람은 어려운 고통이 많이 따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손이 가늘고 부드럽게 윤기가 흐르면서 아주 발이 두툼하고 통통하고 둥글면 아주 즐거움이 많은 사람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또 발에 이렇게 검은 사마귀가 이렇게 있으면은 영웅이 되어 만인을 거느린다고 합니다.
또 발제 부분에, 이 발제 부분은 여기 머리 나는 시작 부분을 얘기하는 건데요. 발제 부분 머리카락이 난 부분이 많아서 이마가 매우 좁고 피부가 메마르고 그러면은 반드시 어리석고 완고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왜? 발제 부분이 좁으면서 이렇게 이마가 굉장히 좁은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어리석고 완고하다고 합니다. 또 머리통이 뾰족하거나 이마가 좁은 사람은 벼슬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고위 관직이나 공무원들이나 이렇게 보시면은 이마가 다 잘생겼어요. 이게 국회의원들 보고 그러면 그러니까 이마가 못생긴 사람이 없습니다. 귀랑. 또 이마는 하늘을 상징함으로 당연히 높아야 하는데 이마가 좁고 턱은 땅을 상징함으로 넓고 두터워야 하고 그런데 얇다면 이런 형상은 얼굴이 이그러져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관상은 가난하고 고독한 사람으로 일생이 힘들게 살면서 끼니를 걱정하게 된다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머리는 둥글고 커야 좋은 것인데 머리통이 지나치게 작고 뾰족하면 일생이 성공하기 힘들고 부귀를 누릴 수 없다고 합니다. 길을 걸어갈 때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요. 걸어가는데 몸보다 얼굴이 먼저 나가는 거예요. 머리가 이렇게 먼저 나와 있는 거죠. 걸어갈 때 이렇게 머리를 내밀면서 다리보다 머리가 앞서가듯이 하는 사람은 초년에 평탄한 삶을 살았을지라도 늙을수록 가난하고 고독함을 면치 못한다고 합니다. 고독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궁상맞게 이렇게 보이잖아요. 여성의 머리가 이마가 지나치게 크면 부부 사이가 힘들고, 여성의 이마는 약간 좀 이렇게 좀 작아도 통통하고 살집이 좋아야지 너무 넓으면은 과부상이라고 하죠. 부부 사이가 힘들고, 또 목소리가 거칠고 탁하면 뼈가 또 이렇게 거칠고 굵으면서 그런 사람들은 과부가 된다고 합니다. 또 하나 이제 알려드릴 게, 뒷머리에 이렇게 가로질러서 이렇게 머리통이 이렇게 있으면 뒷골이 이렇게 튀어나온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솟아있는 뼈는 옥침골이라고 하는데요. 이 뼈가 튀어나와 있으면은 부와 장수를 누린다고 합니다. 남자나 여자나. 이게 되게 귀한 상인 것입니다. 뒤통수 이렇게 만졌을 때 여기 튀어나와야 돼요. 그래야 오래 살고 부귀를 누린다고 합니다. 또 콧등이 이렇게 바르지 못하고 굴곡 있게 이렇게 휘어져 있고 이렇게 한눈에 봐도 좀 강박해 보이죠? 콧등이 바르지 않고 이렇게 꾸불거리면서 이런 코는 일생의 어려움이 많아서 가옥과 전답을 팔아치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마해상법에서 아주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또 연상과 수상이라 해서 이 연상 수상 부분, 요 부분이 이렇게 오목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으신 분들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으신 분들 가운데가.
이렇게 오목하게 끊어지면은 재물이 깨지고 질병으로 힘든 날이 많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질병을 판단하는 곳인데 제가 이렇게 이마에서 중두까지 이렇게 쫙 살이 도톰하게 넓게 잘 뻗어나가야 한다고 그랬잖아요. 여기가 아주 골라야 되는데 여기가 좁거나 상처가 있거나 이러면 질병 쪽으로 아주 안 좋습니다. 그래서 재물이 깨지고 질병으로 힘든 일을 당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정면에서 얼굴을 볼 때 얼굴이 비록 크더라도 유독 코만 지나치게 작은 사람이 있어요. 얼굴은 큰데 코만 조그만 사람. 이런 사람은 평생 분주하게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많다고 합니다. 또 눈썹뼈가 이렇게 튀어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눈썹뼈가 솟고 눈썹이 치켜 올라가 있는 사람은, 곁눈질하는 습관까지 이렇게 있는 사람은 범죄를 저지르는 상이다라고 합니다. 눈썹은 형제나 자매의 혈육에 보는 궁이라서 성격을 또 주관하는 곳인데, 이 눈썹 숱이 이렇게 막 이리저리 이게 사방으로 이렇게 막 사방으로 뻗어서 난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흩어져 있고 윤기도 없고 이런 사람들은 거짓이 매사에 거짓이 많고 혈육과의 사이가 나쁘며 매정하며 재물도 흩어진다라고 합니다. 눈썹뼈가 튀어나와 있고 음식을 쥐가 먹는 것처럼 야금야금하고 먹으면서 이렇게 눈동자를 겁먹은 듯이 좌우로 이렇게 굴리면서 먹는 사람은 인색하고 탐욕스러운 성격을 갖고 있어서 천하고 흉악하다고 합니다. 또 마의상법에서 또 이런 무서운 말이 하나 있는데요. 돼지의 형상으로 몸집이 비대하고 목이 짧으면서 아무 음식이나 잘 먹고 눈빛이 몽롱하여 흐릿하면서 분명하지 않고 흐릿한 그런 사람들은 돼지의 형상인데, 이런 형상을 가진 자는 뜻밖의 재난으로 죽으며 시신을 여러 갈래로 나뉘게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너무 살찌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관상에서 복으로 보지 않습니다. 통통한 것은 재물이지만 마른 것도 복이 아니고 적당해야 균형과 잘 이뤄야지 좋은 것이라는 얘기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여자가 입이 지나치게 크고 넓으면 먹는 것에 욕심이 아주 많고 게으른 면이 있어서 행여 풍족한 삶을 살았더라도 나중에 가난하게 된다고 합니다. 오단이라고 해서 이제 머리나 얼굴, 몸, 팔, 다리가 이 모두가 좀 짤막짤막하게 생긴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좀 볼품없지만 이렇게 짧게 짧게 생긴 사람들이 있어요. 개그맨도 하나 있는데 잘 나가죠. 이렇게 좀 볼품없이 짤막짤막하게 생겼어도 이런 형상을 가지고 있어도 몸 전체가 유기적으로 융합하게 잘 생겨서 균형과 잘 조화를 이루면 일생 동안 재물이 풍족하고 하는 일이 잘 풀린다고 합니다. 귀격인 거예요. 이렇게 균형과 잘 이루면 작아도 크면 아예 커야 되고 작으면 작게 균형과 잘 이뤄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또 여자의 등이 둥글고 두터우면 그리고 또 수려하면 현명한 남자에게 시집을 가서 귀하게 산다고 합니다. 사람의 생긴 형상이 보통 사람과 다르다고 해서 모두가 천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런 형상이라도 거동이 심상치 않게 이렇게 근엄하게 보이면은 맑고 수려하면 탁한 가운데 맑음이 있는 사람이니 이는 곧 돌 속에 묻힌 보석과 같은 것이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마의상법에서. 여러분도 지금 곁에 같이 살고 있으신 분이 돌이 아닌 보석이길, 그리고 보석을 만들기를 바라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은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